아멘, 아멘. 오늘 아침에 우리가 부른 찬송가 십사 장 주 우리 하나님은 십사 세기의 유대인들이 회당에서 불렀던 히브리의 노래라고 했습니다. 히브리 노래를 듣다 보면 히브리 노래는 대다수가 단조로 시작하고 있는 걸 봅니다. 여러분, 단조는 어떤 감정을 우리에게 갖다 줍니까? 어떤 분위기를 우리에게 갖다 줍니까? 단조는 일단 슬픕니다. 여러분, 만약에 장례식에 부르는 조가가 장조라면 어떻게 생각할까요? 그런데 단조는 이상한 힘이 있습니다. 다 죽을 것 같은데도, 정말 슬퍼서 어려울 것 같은데도 그 단조를, 그 단조를 어떻게 부르냐에 따라서 그 노래의 맛이 달라지는 거예요. 저는 모세의 노래를, 모세가 마지막 부른 이 노래를 보면서 어저께 고민을 숱하게 했어요. 하나님, 이 말씀을 어떻게 하리까? 그냥 스킵하고 삼십사 절로 넘어가서 모세의 마지막 얘기만 하고 신명기를 좀 접고 싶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 노래는 어떻습니까? 광야 사십 년을 지나왔던 모세가 그야말로 자기 혼신을 다해서 자기의 모든 것을 다 걸어서 이끌었던 모세가 부른 노래는 단조입니다. 결코 기쁨에 젖어 부르는 노래가 아니에요. 어떤 의미에서 보면 모세도 하나님이 주신 과업을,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은 그런 책무를 다 못 마치고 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땅, 정말 노예의 땅에서 벗어나서 자유 땅에 들어가라고. 그런데 오늘 말씀 뒤쪽에 보면 함께 읽지 않았습니다만은, 모세 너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한다. 네가 므리바 샘가에서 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했기 때문에 너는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는 그 말씀으로 한마디를 그냥 딱 거두절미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는 죽을 병이 들어서 너는 이제 정리하라고 해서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하며 하나님 나의 눈물과 내가 이 백성을 위해서 한 일과 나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셔서 바로 바꿔주셨잖아요.
근데 모세는 사십 년간 하고 싶어서 한 일입니까? 여러분, 모세가 하고 싶어서 그 일을 하는 거 아닙니다. 떠밀리듯 하나님이 밀어서 했던 일 아닙니까? 그렇다면 하나님도 일말에 좀 뭔가 마음으로 그래 모세 너가 수고했으니 그래 여호수아에게 넘기더라도 너도 들어가거라 이렇게 하면 얼마나 이 얘기가 좋겠어요. 그런데 모세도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마지막 명령을 이렇게 내리십니다. 노래를 지어서 가르쳐라. 노래를 지어서 가르쳐라. 노래가 갖고 있는 힘이지요. 뭡니까? 흥얼흥얼 하다 보면 말이죠, 자기가 부른 노래에 자기가 빠져서 살아. 아무리 노래를 못 부른 사람도 노래방에 들어가면 끝까지 마이크를 안 놓으려고 그런다고요. 노래를 잘 불러서가 아니라 그 노래가 갖고 있는 그런 매력이 있어요. 아마 여러분이 설교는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노래는 안 잊어버려요. 어릴 적에 여러분 부모님들이 혹은 여러분들을 알았던 분들이 가르쳤던 그 옛 노래 여러분 기억하시죠? 몇 해 전에, 지금은 작고하셨습니다만 백사 세로 돌아가셨던 우리 김엘란 권사님, 김엘란 권사님 백수잔치를 교회에서 저희가 했을 때 그 권사님이 어쩌면 그렇게 이쁜 옷에다가 머리에다가 이게 족, 이게 뭘 족두리라고 합니까? 이게 그 관을 쓰시고 나오셔서 다 이렇게 사위하시면서 노래를 부르시는데 그 노래가 어릴 적에 불렀던 노래를 합니다. 최소한도 구십오 년 전의 노래를 부르시는 거예요. 그러니 사람의 마음속에 담겨진 그 노래는 평생 지워지지 않는 거예요. 어느 때라도 다시 일어나는데 하나님이 노래를 지어서 가르쳐라. 거기에는 하나님의 정말 간절한 마음이 모세를 통해서 남겨준 겁니다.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이거는 성공자의 노래가 아니에요. 실패자의 노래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모세가 갖고 있는 리더십이 만약에 세상적인 말로 성공했다고 한다면 그는 당연하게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백성들에게 장엄한 행진곡을 부르면서 자, 가자! 자, 하나님이 하셨다! 이렇게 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오늘 우리 아침에 부른 찬송처럼 단조입니다. 모세도 얼마나 슬펐겠어요. 어떻게 끌고 온 백성들인데, 어떻게 사십 년 동안 내가 모진 일을 하고 왔는데 그것도 더 이상 할 수 있는 뭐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신명기 삼십사 장 끝에 보면 모세는 아직 기력을 잃지 않고 눈빛이 흐려지지 않았다라고 얘기하지만, 우리가 어저께 읽었던 말씀 속에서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놓고 백성들 앞에서 얘기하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러분, 나는 이제 출입이 힘들어졌습니다. 상반되는 두 이야기 속에 우리가 뭘 볼 수 있습니까? 모세 자신은 이제는 다 끝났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후일에 여호수아가 붙였던 혹은 어떤 사람이 붙였던 간에 모세는 기력을 잃지 않았고 그의 눈빛이 흐려지지 않았다고 한 말은 후대의 사람들이, 모세 다음의 generation들이 모세를 보면서 그렇게 붙인 이야기지만 모세 스스로는 나는 출입이 힘들어졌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참 쓸쓸한 얘기예요. 참 고독한 얘기예요. 그러니 오늘 모세가 부른 이 단조를 들어보면 곡을 붙여서 분명히 부렸을 겁니다. 그러나 그 곡은 아무도 알 수가 없지만 분명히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은 단조입니다. 그러나 그 단조가 갖고 있는 매력이 있다고 했어요. 슬픈 노래지만 실은 장조보다도 더 강한 힘이 있는 게 단조입니다. 어떻게 보면 모세가 가장 그 영혼성 깊은 곳에서 아, 모든 것이 다 끝나고 이제는 나는 가야 되는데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당부하신, 마지막으로 명령하신 넌 노래를 지어라 했을 때 그의 속에 울려난 이 단조는 무엇을 얘기할까? 삼십 절에, 삼십일 장 삼십 절에 모세가 이스라엘 총회에 모인 모든 사람에게 이 노래를 끝까지 들려주었다. 이제 자신이 출입하기도 힘들다고 얘기한 그 모세가 마지막으로 자신을 일으켜 세우며 끝까지 들려준 노래입니다. 하늘아, 나의 말에 귀를 기울여라. 땅아, 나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들어라.
하늘과 땅을 불러들이는 노래입니다. 어, 하늘과 땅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사는 그곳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어느 한 사람도 예외될 수 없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동시에 이제 내가 남기는 마지막 노래, 하나님이 부르시라는 마지막 노래는 이제는 하늘을, 땅을 증인으로 삼는다는 거죠. 나의 교훈은 내리는 비요 풀밭을 적시는 소나기다. 나의 말은 맺히는 이슬이요 채소 위에 내리는 가랑비다. 광야를 지나왔던 그들에게 가장 소중한 게 뭡니까? 물이잖아요, 물. 자기들이 우물을 파서서 물이 나왔던 거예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반석을 갈아서 물로 주셨어요. 그러니 밤중에 내리는 이슬 한 방울도 그들에게는 얼마나 소중했을까? 물 없으면 우리 어떻게 그래요? 죽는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탈수증 생기면 어떻게 됩니까? 큰일 나요. 건강한 이도 탈수증 생기면요, 만약에 그걸 리커버리 아니면 그냥 이십사 시간 내에 세상을 떠날 수가 있어. 그러니 모세가 지금 하는 말은 빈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너희들이 광야를 지나면서 물을 마시듯 살아왔지. 물 없으면 죽는다는 거 너희들을 알지. 그러니 내가 오늘 전하는 이 말은, 이 교훈은 비요 소나기요 이슬이요 가랑비다. 모세가 시적인 표현을 위해서 이렇게 썼을까요? 아니에요. 그들이 얼마나 한 줄기 소나기라도 내리면 여러분 그 광야는 하루아침에 바뀔 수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삶을, 여러분에게 여정을 보면 우리가 어떻게 그 험한 광야길을 지금까지 걸어왔습니까? 그죠? 하나님이 시마다 때마다 내리셨던 소나기도 있지, 가랑비도 있고 이슬도 있었어요. 소나기는 확 보니까 얼마나 시원합니까? 지난번에 태국에 선교 갔을 때 가는데 말이죠, 갑자기 비가 확 오는 거예요. 무지개가 싹 뜨고 산에 이렇게 안개 쫙 하고 멋은 있는데 갑자기 두려움이 생깁니다. 무슨 두려움이요? 아, 이 차가 이 산길을 가는데 비가 오면 못 들어가는데, 아, 비가 오면 조, 좋아해야 될 텐데, 근데 딱 보니까 산천이 그 정글이잖아요, 정글.
순간 또 그거 붙잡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들어가게 하옵소서. 우리가 도중에 내려갈 수가 없습니다. 들어가게 하옵소서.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우리가 들어갈 때 하나님의 비를 그칠 것이다. 아, 비도 정말 필요할 때 내리면 참 좋은 건데 필요치 않다고 생각할 때 내리는 건 장애도 될 수 있어요. 같은 일들이 같은 일들이 우리에게 장애도 될 수 있을 뿐더러 때로는 우리에게 생명을 구하는 것도 될 수 있다. 내가 주님의 이름을 선포할 때 너희는 우리 하나님의 위대하시다고 응답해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리라는 찬양이죠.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워 볼 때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여러분, 이런 찬양을 여러분 부를 때 하나님의 위대하심, 그 속이 부르는 노래가 내 속에서도 울려나잖아요. 노래의 힘이 바로 그거예요. 나를 울리지 않고는 나을 수 없는 것. 우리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그들은 곡은 모르겠지만, 우리가 지금은 잊어버렸지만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응답하여라. 응답하여라. 여러분, 우리 찬송을 볼 때면 후렴이라는 게 있어요. 후렴. 후렴이 주는 의미는 뭡니까? 할 말이 없어서 붙이는 거 아니잖아요. 그 앞에 모든 것들을 함께 응축해서 하는 노래가 후렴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우리가 그렇게 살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게 응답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가 설교할 때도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내 영혼에 들리도록 내가 하나님 앞에 응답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멘에 인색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영혼이 크게 들 정도로 아멘! 자신 있게 하세요. 하나님이 위대하신데, 여러분 위대한 자의 위대한 지휘자가 우리에게 곡을 주셔서 그 노래를 할 때 자신 없이 그냥 쭈삐쭈삐하며 노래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아멘! 아멘! 자신 있게 하겠습니까? 저도 설교를 할 때면 여러분들이 아멘 하는 소리에 제 영혼이 깨고 힘이 납니다. 가장 갑갑한 건 어디입니까? 한 번은 제가 인제에 있는 산골에 있는 시골교회 가서 말씀을 전할 일이 있었어요. 군인 도시입니다. 가봤더니 연세 드신 분들밖에 안 계셔. 아, 처음에는요 입을 꽉 다물고 저 사람이 누군가라고, 미국에서 왔다 그러는데 누군가 하고 이렇게 가만히 그러니까 긴장해서 보시는 거예요. 제가 심사위원도 아닌데, 제가 그 교회를 무슨 평가로 온 평가도 아닌데, 그냥 미국에서 왔다는 그 한마디에 사람들이 다 긴장해서 이렇게, 제가 영어로 설교합니까? 아니, 한국말로 설교하는데도 처음엔 반응이 없으신 거예요. 그래서 다시 찬양을 드리고 아멘 하죠. 아멘이 살아나니까 여러분 말씀을 전하는 전하던 자가 함께 하나님 앞에 섰다는 것을 함께 느끼는 겁니다. 그러니 아멘에 인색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고맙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요, 제가 아무리 실수했다가도 아멘 하면 하나님 저도 깨우시고 저도 힘을 주시는 거예요. 박수도 어떻게 하죠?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가 난다고 그러잖아요. 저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듣습니다. 또한 동시에 여러분은 들으시면서 여러분 말씀하시는 게 그게 뭐예요? 그게 아멘이에요. 우리 한번 선포해 볼까요? 내가 주님의 이름을 선포할 때 너희는 우리의 하나님은 위대하시다라고 응답해야 한다. 자, 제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우리의 하나님 위대하시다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야, 오늘 이 목소리는요, 여러분 레코딩에 들어갔어요. 가끔가다 아멘 하는 소리가 저기 레코딩에 들어오는데 이 소리는 분명히 오늘 들어왔을 겁니다. 우리의 삶에, 우리의 삶에 어떤 역경과 어떤 처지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우리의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나님이 이 일을 하시다. 하나님이 이 일을 하신다. 하나님이 이 일을 하실 것이다 라는 고백이 우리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당부합니다.
이게 우리의 영혼도 살리고 우리의 공동체도 살리고, 여러분 밖에서 어떤 이들이 새로 왔다고 생각할 때 참 이 공동체는 정말 하나님께 응답하는 것이 참으로 생기가 있구나, 살아있구나 라고 한다면 그들은 그 자리에서 공명을 하는 겁니다. 내 영혼이 울리지 않는 한, 울림의 파장이 없는 한 다른 사람의 영혼에 대해 울릴 수가 없어요. 사람은 종과 같아요. 빈 컵과 같아요. 혼자 가만히 있을 땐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옆에서 누구가 땡 소리 나서 착 가져가면 이것도 어떻게 바르르 윙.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우리의 이 영혼에 살아있는 소리들이 함께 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더 말씀 나누겠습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마지막에 이 부른 노래는 제가 숨 가쁠 정도로, 제가 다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슬프기도 하고 어떻게 끌어내는 백성들인데 정말 눈물 나더라고요. 이 얘기가 모세 얘기만은 아니더라고요. 저희 얘기도 해요. 사 절 말씀으로만 맺고 우리가 화요일 날 사순절 전까지 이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반석, 하시는 말 하시는 일마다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은 올곧다. 그는 거짓이 없고 진실한 하나님이시다. 의로우시고 곧기만 하시다. 그 말은 뭡니까? 왜 하나님은 곧기만 하다, 하나님은 올곧으시다, 하나님은 반석이시다, 하나님은 바르시다, 하나님은 완전하시다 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은 반석이라는 말로 시작해서 얘기를 하잖아요. 왜 반석입니까? 반석이 어느 때 이리 있다 저리 있다 움직이는 거 봤습니까? 반석은 그들의 삶의 모든 토대가 되는 견고함이 그 안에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흔들리십니까? 하나님이 이랬다 저랬다 하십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가 그곳을 찾아가면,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반석이 되셔서 올곧고 거짓이 없고 진실하시고 의로우시고 곧기만 하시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라 라는 것을 얘기해 줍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가 남은 시간에 모세 노래를 다시 한번 읽고 읽으면서, 아침에 제가 오늘 설교 서두에 단조란 말씀드렸습니다. 단조는 슬프게 부르면 그렇게 처연하고 사람의 맥을 다 빠지는 눈물의 노래가 되지만, 단조에 힘을 실으면 장조보다 더 강한 파장을 우리에게 갖다 줍니다. 오는 주일날에 제가 오후 두 시에 특별한 일을 준비했습니다. 테너 김성록 씨, 저희 교회에서 초청해서 오후 두 시에 이곳에서 콘서트를 갖습니다. 저는 그분의 노래를 들으면서 아, 저거는 기교가 아니구나. 자기 몸에 다가왔던 요추가 여섯 개가 다 망가졌다고 그래요. 왜 안경을 쓰나 했더니 녹내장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의 몸 자체는, 제가 그 얘기를 하는데 야, 눈물 나더라고요. 거기 남자의 자격이라고 하는 심사위원들 앞에서 있는데 거기에 한 개그맨이 있어요. 저는 까불까불한 누구를 다시 얼마나 볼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 거예요. 자기 몸에 다가오는 마지막이 느껴지는 겁니다. 몸도 말을 잘 안 들어요. 키는요, 제 코 밑에 와요. 근데 정말 살면서 그렇게 아프고 힘든데 거기에 남은 게 뭐예요? 노래예요, 노래. 저는 웬만한 성악가 노래 부르는 거 감동받은 적이 없어요. 그런데 그가 부른 노래는 영혼의 노래구나 라는 게 다릅니다. 영혼의 노래. 상처받은 영혼이 부르는 노래. 삶의 절막한 마지막 벼랑 끝에서 부르는 노래. 그게 느껴지더라고요. 기회가 주어져서 제가 붙잡았습니다. 우리 성도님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찬양을, 그거 부르는 찬양을 많이 듣고 싶어서. 그가 고등학교 때 찬양대원이었었는데 교회 와서 미국을 떠나기 전에 정말 하나님께 드리는 그 영혼의 찬양을 좀 많이 부르고 함께 우리도 좀 느낄 수 있도록. 그래서 오늘 오는 주일날입니다. 오후 두 시 여러분들이 이웃들에게 free admission, 돈 안 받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들을 초청해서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단조의 노래가 이렇게 강할 수 있겠는가? 상처받은 영혼의 노래가 이렇게 강하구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산에 올랐던 모세, 이제 모압 광야에서 마지막 말씀을 전하고 마지막 노래를 전하고 하나님이 다시 비스가산 높은 봉우리로 오르게 하십니다. 보라, 저 땅이 내가 이끌어왔던 이 백성들에게 줄 땅이다. 아버지, 우리가 잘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우리를 약속의 땅에 이끌어 가시는 그 은혜를 생각하니 그저 하나님 앞에 송구하고 부끄럽고 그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뿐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 위대하시다. 그 고백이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영혼의 고백이 되게 주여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이 내게 주신 한 평생의 삶, 우리도 끝에 가서 정말 하나님께 드리는 노래, 또 나의 후손들에게 남겨질 노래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냥 마지막에 숨쉬다가 신음하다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그 노래를 부르며 우리도 하나님께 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옵소서. 끝까지 붙잡아 주옵소서. 끝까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완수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복을 주시고 지켜주시며 주님께서 밝은 얼굴로 대해주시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님께서 고이 보셔서 평화 주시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